네, 케이비에스 이혜린입니다. 우선 십, 어, 시월 십오일 부동산 대책 관련해서 정부와 좀 사전에 협의가 됐던 게 있는지 궁금하고요. 또 여러 의원님들께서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 중심 공급 대책을 강조하고 계신데, 뭐, 아, 네.
너무 말이 빠릅니다.
공급, 서울 공급 대책을 이제 강조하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, 원내대표님께서는 이 유휴부지가 존재하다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.
유휴부지?
아, 네. 실제로 공급할 수 있는 택지가 존재하는지.
어, 예. 어, 그럼요. 정부와 당연히 협의가, <laughs> 협의가 된다는 건 뭐 너무나 당연한 얘기인 것 같고요. 예. 어, 이 공급 대책에 유휴부지가 있죠. 그 유휴부지를 어떻게 판단하고 이 유휴부지를 어떻게 확보하느냐의 문제인 거지 유휴부지가 없지는 않습니다. 그, 어, 제가 그때 얘기를 들었어도 뭐 충분하냐 이거는 좀 별개의 문제입니다. 유휴부지를 갖다가 확보를 하면 엄청난 유휴부지를 확보했다고 해서 그럼 그걸 다 활용할 거냐. 그럼 인구 집중 문제가 또 있잖아요. 예를 들면 이런 걸 어떻게 할 거냐 해서 유, 유휴부지는 어느 정도 확보가 되는 거로 알고 있습니다. 수도권을 말씀하, 서울과 수도권을 말씀하신 거죠?
네, 네. 기본적으로 서울.
서울도 있고 수도권도 있습니다. 네.
예, 안녕하세요. 저 파이낸셜 뉴스 송주연입니다. 질문 두 가지 드리고 싶은데요. 첫 번째는 일각에서 부동산 보유세 인상이 불가피하다, 실수요자는 기다렸다가 집 사야 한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, 아, 네. <laughs> 그 여쭤보고 싶은 건 이제 부동산 그 보유세 인상 가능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궁금하고요. 또 제 두 번째 질문은 지금 반도체법 처리가 미뤄지고 있는데 십일월 중에는 단독 처리할 가능성이 있는지 여쭙고 싶습니다.
그럼, 음, 제가, 제가 답변하겠습니다. 부동산 보유세 인상 포함해서 모든 내용, 그 공급 대책에 대한 거, 그러니까 공급 대책에 대한 거, 이, 이, 이 부동산 문제가 굉장히 그러니까 국민적 감정이 굉장히 저 이렇게 집중되는 과, 이 과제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해서는 종합적으로 판단해가지고 공급 대책, 특히 공급 대책을 중심으로 하겠죠. 이런 거에 대한 거는 어, 당에서 그 정부와 긴밀한 협조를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정부에서 발표할 예정이 있고요. 어, 두 번째, 그 반도체법은 패스트트랙 기간이 됐을걸요. 그 기간이 지나면은 처리를 어, 하는 것이 기본, 어, 기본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